국가적 위기인 코로나십구 극복이라는 목표 아래 온 국민이 합심해 예방과 전파 차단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황교안 미래통합당 대표는 코로, 황교안 미래통합당 대표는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 편성하는 예산이 세금 낭비라는 취지의 망발을 퍼부었습니다. 강민진입니다. 어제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을 받은 첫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상심이 크실 유가족분들에게도 조의를 표합니다. 국가적 위기인 코로나십구 극복이라는 목표 아래 온 국민이 합심해 예방과 전파 차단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황교안 미래통합당 대표는 코로, 황교안 미래통합당 대표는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 편성하는 예산이 세금 낭비라는 취지의 망발을 퍼부었습니다. 지금이 어떤 상황입니까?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경기 불황으로 인해 중소상공인들은 애끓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와중입니다. 국제 경기 침체로 기업들이 감원 정책을 펴기 시작해 노동자들은 고용 불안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지금 국가가 반드시 해야 할 역할은 국가적 위기 상황이 국민 삶의 위기 상황으로 직결되지 않도록 든든한 울타리가 되는 것입니다. 아이엠에프 역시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 한국을 비롯한 나라들은 적극적 재정정책을 펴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정부가 예산을 써 국민의 삶을 돌보지 않는다면 황교안 대표와 같은 최상류층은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대다수 국민들의 삶은 벼랑 끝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중소상공인들이 폐업으로 내몰리지 않도록 임대료를 지원하고 가장 열악한 처지의 노동자들이 해고되는 일 없도록 고용유지 지원금을 충분히 지급하며 어린이 돌봄을 위해 자녀의 휴원 휴교 시 유급 휴가를 보장하는 등의 정책이 신속히 추진되고 충분히 집행돼야 합니다. 추경을 통한 적극적 재정 편성 역시 충분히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해 쓰는 재정이라면 하나도 아까울 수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경제정책 예산이 세금 낭비라는 황교안 대표의 발언은 대단히 부적절하며 강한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